자, 이곳은 뚝섬역 육 번 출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카메라 이렇게 맨손으로 들고 다니는 것도 얼마 안 남았어요. 보통 성수 나간다 그러면 뚝섬역까지 포함이죠. 여기서 나오자마자 되게 예쁜 건물들, 불빛도 있고 차밍한. 제가 오늘 온 곳은 문츠 바베큐입니다. 로고가 예뻐졌네. 어?
왜 이렇게 열심히 찍고 계신가 했더니 피식대학 정재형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정재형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연말 식사하러 왔습니다.
실버 버튼을 밖에다가 이렇게.
그러게요. 실버트 더군다나 이게 박찬호님하고 박세리님 투박 사인이 있는 이 귀한 거를 누가 떼가면 어떡하려고.
이쪽에 더 대단한.
아, 이쪽이요? 이야, 이거는 거의 위인전인데요? <laughs> 아, 문츠님이 박찬호 성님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정말 큰 데다가 사인해 주셨네.
이거의 비하인드를 좀 말씀드리면, 문츠님 가게에 박찬호님이 오셨는데 박찬호님이 갑자기 어?
네.
트렁크에서 내 브로마이드 좀 가져와 그래서 <laughs> 직접 사인을 해서 이렇게 주셨다.
아, 아, 요, 요거, 요 얘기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역시 월드스타의 클래스가 아닐까.
그러게요. 아, 대단하네요. 원래 문츠 바베큐가 성수에 있었는데 최근에 이쪽으로 이사를 하셨고 더 멋진 매장으로 만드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매장을 처음 가보는 거 가지고 네, 설레는 마음을 고스란히 담아서. 이야, 이 뭐 육식맨님 저 있죠? <laughs> 박찬호 선생님, 히밥님, 어, 백종원 선생님도 계시고 오늘 같이 식사하는 분들도 여기 같이 계시네요. 블루리본 사 년 연속, 이것도 참 대단하고요. 어, 규모가 상당해요. 그리고 사진을 어디서 찍어도 예쁘게 나올 것 같은 느낌? 전반적으로 웜 톤이어가지고 간접점이 굉장히 멋있네요. 인테리어를 약간 스테이크하우스처럼 품격이 느껴집니다. 야, 이런 게 참 센스예요 이게. 와이파이 바로 써놓고. 근데 와이파이 비밀번호 왜 이렇게 어렵냐 <laughs> 이거.
아, 진짜.
네, 육식맨입니다.
육식맨 진짜 오랜만에.
네, 진짜 오랜만이죠? 잘 지내셨어요? 이야,
풀을 그냥 깔기만 하는 거라서 로메인입니다.
아,
베이컨 포르케타가 위에 뿌려져 있는
네.
이야,
오늘 머리 스타일이 살짝 바뀌셨네요.
아이돌 펌을 했는데
어떤 아이돌 혹시?
<laughs> 아니 무슨 의도죠 그거는?
하고 나니까 갑자기 약간 이거 누구죠? 신세계가 돼가지고
네, 네, 네.
살짝 백종원 대표님 같기도 하고.
살짝 아니에요. 진해요. 시그니처잖아요 이게.
네, 시그니처.
문츠님이 샐러드도 또 가다가 있으셔가지고. 네. 어, 맛있어 보인다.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미 다 먹.
할라피뇨 안에 뭐가 잔뜩 들어가 있네.
네. 아, 또 크림치즈 같은 게 들어있네요.
체다랑 크림치즈가 들어가요. 원래 기본 버전에.
음!
와.
와, 와, 개맛있어.
맛있어요.
와우.
식감이 여러 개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베이컨도 좀 바삭한데 아사삭하게 하는 할라피뇨도
반대쪽은 제가
맞아.
좋고 맛있습니다.
밥맛 도둑이 확 좋네.
와, 와,
칠, 칠리새우예요?
이거 그냥 치울까요?
와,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어, 제가 덜
와, 구워놓은 거 미쳤네. 이거 여기다 얹어 먹으면 그냥 새우가 실하다. 저는 키토산 섭취를 위해 이거까지 다 먹습니다.
아, 그래요? 요산이 있다고 막 먹지 말라던데.
음, 빵도 대박이고.
양파가 엄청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저런 약간 칠리 crumb들이 들어간 소스를 팔더라고요. 찍어 먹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좋고. 와, 와!
와, 와, 이거 다
문츠식 jerk
jerk, 이야.
jerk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게 뭔가요?
너무 jerk면 안 된다.
어, 그건 뭘까요?
진짜 찐 레시피로 만드니까 은단 아세요? 은단? 뉘앙스가 너무 강하게 줘가지고.
맞아, 지금도 그런 향이 살짝 나요.
적당히 좀 한국화가 필요하다.
음.
맛있게.
이야, 맛있어 보이네 진짜.
요건, 요거는 요거는 어, 뜨거워.
손으로 뜯어야지.
음. 지난 가을에 jerk, jerk치킨 컨텐츠를 했었거든요. 정통으로 만들었었는데 너무 jerk면 안 된다는 완전히 이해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은근 매운맛도 있네요.
네, 바베큐 소스랑 이 chimichurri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chimichurri 소스.
페어링 학습이 되어 있는.
음? 이야!
신난다.
이야!
이게 티라미수지.
이야!
와, 진짜 티라미수.
이야, 이 찰랑찰랑 거 봐라.
Baby back rib을 구울 때 나오는 back rib이랑 섞인 바베큐.
음.
이야, 그러면 또 뼈에 육수까지.
네.
이야.
아, 티라미수 위에 이거 올리고당 뿌려도 되는 거예요?
아, 이거 폭력적이다.
돼지 시럽입니다. 돼지 시럽.
아, 웨스턴 동파육이네.
이야. 네, 문파육이라 할 수 있겠네요.
아, 버번이랑.
와. 이야, 이거 포크 들어가는 것부터 보통이 아니네.
죄송한데 저 손으로 먹을게요.
아, 진짜. 아, 리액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근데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와. 한번 드셔주시죠.
진짜 와.
오늘 이게 일 등.
어, 면이 나오네 무슨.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음, 진짜 맛있는데요?
이 훈연으로
아, 진짜 맛있다. 아까워서 좀 천천히 먹어야겠다.
훈연해야지 이런 게 나오는 거잖아요.
음. 아, 진짜 개미치는 것 같아.
제대로 대박이네요.
삼겹살 지방이 뻥 아니라 아이스크림 텍스처 같은 느낌이.
네.
아니 근데 이게 삼겹살을 이렇게 하면 느끼할까봐 되게 소스를 강하게.
네.
그걸 딱 절제를 해가지고 느끼하지 않고
너무 맛있다.
네.
담백하고.
이건 소스를 그냥 안 먹을 수가 없는데 이거를.
너무 맛있어. 빵으로 다 긁어 먹어요.
야, 이거 빵 또 디너를 주셨거든요. 야, 야, 이거 야, 갑자기 pulled pork가 됐어요.
양념에, 양념 한번 살짝.
이야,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예, 와, 이거 이렇게, 이야, 미쳤다. 와, 와, 어?
갓김치 진짜 맛있다. 뭐지?
어, 뭐죠? 미쳤다.
이게 그 유명한 two plus number nine.
와,
제일 맛있는 꽃갈비 있는데.
진짜 대박이다.
어, 냄새도 장난 아니야.
와, 진짜 진짜 맛있어. 우와!
근데 지금 밖에 손님 안 계시죠?
이야.
선, 선 넘실넘실하네.
이야.
오, 좋아.
와, 미쳤다.
오,
smo, smoke ring이 이 센티미터요.
야, smoke ring 진짜.
제대로인데요?
와.
어머, 어떻게 smoke ring이 저렇게 나오지?
우와, 진짜 대박이다.
야, 와, 미쳤다.
탱글탱글한 거, 와.
저는 미국 유튜버에도 이 정도 smoke ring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일 센티미터가 그냥 넘는데 정말?
우와.
이야.
저거는 고기 불로 만든 게 아니라 때려가지고.
아, 계속.
계속 때려서 빨개져가지고.
근데 이거 앞에서 시연하면 고객들 엄청 좋아하겠는데요?
아, 저거 하려면
육십만 원에 팔아야 되는데.
아, 문츠님은 이 플레이팅도 엄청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접시 어떻게 딱 저렇게 딱.
그러니까. 이야. 와, 진짜. 가보시죠.
한국 소가.
예.
와, 포크 들어갈 때 미쳤어요, 진짜.
어우.
첫 점은 순수하게.
오, 되게 부드럽다.
야, 이거 옆에서 보니까 진짜 재밌다. 아, 저는 육식맨님이 먹어보겠습니다 하고 입맛 다시실 때 그걸 옆에서 라이브로 지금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아, 진짜 스모크 링이 무슨 진짜 크레파스로 그린 것 같아요, 진짜. 어, 미쳤어, 정말. Cheers 한번 하실까요?
Cheers.
나오나 보다.
와, 진짜로.
안 되는데.
다 짐승 소리밖에 안 내.
그러니까 그냥 숯을 그냥 먹은 것 같아. 향이 계속 나 올라올 것만 같은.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갈비의 식감이에요. 이게 탱글하면서 부드러우면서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좋은 것들만 모아놓은 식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위에 이 rub도 정말 풍부하고.
잘못 조리하면 질긴 부위 있잖아요. 소위 말하는 실버 스킨도 조리 잘하면 맛있잖아요.
맞아요.
딱 그런 느낌.
네. 왜냐면 문츠님이 우리 눈앞에 뜯으셨으니까 밑에 붙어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이 근막 부분이.
음.
그것마저도 어금니도 아니 앞니로 그냥 쑥.
바베큐 중에서도 제일 느끼한 것들 위주로 나왔는데 지금 너무 괜찮아.
맞아요. 맞아.
근데 저 혼자서도 이거 솔직히 반 이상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저 지금 많이 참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소셜 포지션 때문에 참고 있는 거예요.
저도 사회적 위치 때문에 저도.
네, 아. 버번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네, 끝에 살짝 고기가 있더라고요.
아.
한번 하모니카 뜯듯이 뜯어줘야.
근데 이거 이렇게 살짝 들, 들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아.
바바리안 야성미 넘치게.
약간요? 약간 되게 설득을 잘 하시네요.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어, 그렇게. 아, 좋다.
어, 배트 연습장에 온 것 같아요.
야, 이 맛이지.
네.
어, 그냥 그냥.
아, 정말 맛있네요.
아, 진짜요?
이제 제 차례인가요?
아. 어, 냄새를 또, 예. 어,
어, 어, 딱, 일단, 일단 닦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역시 또.
이제 그 지문에 흡수돼갖고 한 이틀 동안 문츠의 바베큐 냄새 나야 돼.
맞아. 코울슬로를 왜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
아.
야.
오.
뼈에 가까운 게 제일 맛있는 거 제가 이 뼈 중에 제일 맛있는 부위 먹은 것 같아요.
아, 근막에 쫄깃하고. 생짜도 너무 훌륭했지만 이번에는 치미추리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영롱하다.
이 정도 레벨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문츠님도 문츠님도 이 정도로 나올 줄은 모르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의 레벨.
음, 진짜.
아, 네.
네. 네. 이 안에 뭐, 뭐 소세지가 들었는데? 뭐 이거?
고기 들어.
이거 brisket 국이네?
딱 세 가지 들어갔습니다. Brisket, 배추, 훈연한 명란. 이 세 가지로 거의 미친 맛을 낼 수 있거든요.
이야.
먹기 전에 미친 맛이라고.
아, 이건 미친 맛이에요.
자신감.
혹시 리액션 한번 기대해봐도 될까요?
아, 저는 근데 그렇게 막 잘 못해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막 그렇게 방송 리액션 잘 못해서.
네, 잘
훈연향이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맛이 너무 좋다.
아,
아,
아, 이거 너무 패턴화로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이거 맛있네요.
아, 진짜 맛있다.
좀 미쳤어요. 솔직히 이거 여기서 안 나왔고
아,
우와.
어디 딴 데서 나왔으면 바베큐인지 뭔지도 몰랐어.
어, 밥도 뭔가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밥 너무 예쁜데 이거 뭐예요 이거?
Dirty rice인데 baked beans나 막 이런 나머지 막 고기 짜투리를 넣고 그냥 다 비벼버려요.
아, 네.
텍사스식 비빔밥이 dirty rice인데, 그래서 저는 양념한 볶은 김치랑 밥이랑 brisket이랑 해서 이제 섞어서 먹어요.
이야, 이 위에 있는 까만 거는 뭐예요?
상업용이니까 날치알로 이제 좀 대체했어요.
이야.
아, 근데 날치알이 까마니까 엄청 고급스럽네요.
저 아까 진짜
레전드네 진짜.
여, 여덟 번 연속.
아, 이거 와, 와,
에, 식당 콤보 진짜.
와, 진짜 맛있어.
코미디가 이래서.
진한,
개운해요.
어.
진한 깔끔한.
개운하고.
아니, 디저트까지 잘하시면 어떡해요 이걸?
이게 지금 얼어 있다는 거죠?
네, 지금 요것도 얼어 있어요.
근데 이대로
접시채로 얼리는 거네요.
너무 예쁜데?
네, 접시채로 올렸어요.
이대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어우, 약간 약간 필요해요 악력이.
오, 다른
그, 그 사람 마니까님 보고 했어요.
와.
아, 그러니까 이게 뭐 틀도 없이.
초코파이 같아요. 초코파이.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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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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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빨리 빨리 먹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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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제가
개빡시네.
어, 코치 같아요.
이 안에 바삭한 게 있네요.
네. 아,
근데 이거는
이야,
축축한 티라미수가 맛있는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얼리니까 축축해지지가 않고 아이스크림 케이크 비스킷 먹는 음.
저도요.
느낌이라 가지고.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이걸 이걸 올릴 생각을.
한국이면은 brisket 한 덩이 나가려면 열 포션이에요. 미국 애들은 세 명 나가면 brisket 하나 끝이에요.
이야,
아 진짜.
brisket 원형 하나가 세 명어치예요?
네, 세 명 나가면 끝이에요.
네.
제가 다양한 시도들을 막 하잖아요.
네.
그 이유가 제가 느끼기에도 일반적으로 족발 수육보다 삼겹살을 더 맛있어 하는 인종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한국 사람.
그럼요, 당연하죠.
근데 이거는 좀 족발 수육에 가까운 텍스처고 정말 잘 구운 바베큐라고 해도 입맛에 맞냐?
음.
그거는 아닐 수 있거든요.
음.
한국 사람들은 고기는 반찬 개념이 넘어가는 순간은 부담스러워요.
그렇죠.
밥과 사이드 다양한 탄수화물이랑 접해야 되는데 걔들은 여자들도 뭐 어린애들도 최소 오백 그램 이상은 그냥 막 먹는 전투민족이라서 아무것도 아니죠.
여성이 오백 그램을 먹어요? 바베큐를?
거기 가보면은 고기 자체를 먹는 양이 완전 다르다고 생각하고, 미국 애한테 고기 반찬 주고 쌀밥 한 그릇 주면은 이 쌀밥 다 못 먹겠다고 할 거예요.
진짜요? 그렇구나.
이, 이 밥을 어떻게 이만큼 먹지? 약간 이런 개념?
다 빅사이즈구나 걔네들한테.
아,
한국 사람들한테 너무 느끼하고 많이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맛있게 흔쾌히 먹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퓨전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구나. 결국은, 네.
아, 바베큐 파는데 김치 팔면 안 돼, 밥 팔면 안 돼, 소주 팔면 안 돼, 이런 거에 제가 정말 갇혀 있다가 미국 가서 먹어보니까 트렌드가 한인 관련된 사람 아무도 없는데 자기들이 레시피 따라서 겉절이를 사이드로 김치라고 하면서 주는 거예요.
오! 어.
삼 불이면 겉절이 이만큼 줘요.
우와.
진짜 막 한 솥을 줘요. 근데 꽤 퀄리티가 좋아요. 그런 김치, 밥, 쌀국수 이런 아시안틱한 소스와 음식들을 거침없이 내는 걸 보고 얘들도 퓨전을 하는데 본토인 텍사스 현지에서도 너무 originality를 추구해봤자 뭘 증명할 건가?
네.
음,
어, 너무 재밌다. 전 텍사스 기행 가셨다 그래서 근본을 배워오실 줄 알았는데 도리어 새로운 흐름을 배워오신 거네요.
음, 오히려.
더 전통적이게 보여줄 수는 있지만 미국에서도 소스랑 곁들인 게 맛있네, 아시안 음식이랑 곁들인 게 더 맛있네 라는 걸 인정받고 있으니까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만드는 게 맞다 라는 생각으로 코스나 이런 걸 계속 도전적으로 좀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어. 음.
막상 가보니까 세계 일 위 하는데 딱 거기 빼고는 나머지는 그냥 비슷해요. 다 그냥 저희 가게랑 다를 게 없어요. 한국에서 그냥 무지렁이인 제가 막 너무 이렇게 오버 안 해도 되겠다.
아. 아.
맛있는 바베큐, 텍사스 바베큐를 소화해서 이 조리법을 활용한 문츠의 바베큐를 만들자, 제 목표인 것 같습니다.
야, 역시. 자, 이렇게 문츠에서 레전드 식사 마쳤습니다. 너무 맛있었고 최고의 연말을 보낸 것 같고 문츠님이 얼마나 대단한 요리사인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바베큐엔 갓김치가 갑이다.